21년 2월부터 클라이밍장을 다녔습니다. 이렇게 매달 강의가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처음에 쉬운 코스부터 해서 이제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는 식으로 가르쳐 주시고, 처음에는 잘 하지 못하고 저렇게 어디로 팔을 뻗어야 되고 발을 어디에 디뎌야 되는지 이제 노하우와 경험이 없으니까 이제 오래 매달리고 이제 힘은 금방 빠지게 돼서 또 흔들려 가지고 자주 손을 놓게 됐었습니다. 이 센터에는 암벽화와 이제 초크 주머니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암벽화를 사고 이렇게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한 주에 3회 이상 다니다 보니 이렇게 수업을 받은 지 한 2주 지나서는 안정적으로 처음에 봤던 영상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포인트에서 이제 강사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녹여가는 게 이 클라이밍의 포인트고, 당연히 이렇게 팔로 잡고 하니까 팔에 펌핑이 많이 오는데 이런 일 외에 이제 다양한 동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라이밍은 오히려 이제 발로 하는 동작이라고도 계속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십니다. 한쪽으로만 가면 이제 이제 같은 코스만 한쪽으로 가면 지루하니까 또 저는 이제 때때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식으로 이 클라이밍을 진행해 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천장이 낮은 요 장소에서는 이 처음 클라이밍을 접하는 사람들에게 지구력과 이제 근력을 이제 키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수업을, 커리큘럼을 이렇게 짠 것 같습니다. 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어서 1번부터 30 몇 번까지 이렇게 코스에 맞춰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짚어서 가는데, 처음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 자리자리에서 이제 번호를 보다 보면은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게 힘들어가지고 잘 눈에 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route finding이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미리 연습을 충분히 숙지를 한 다음에, 길을 숙지를 한 다음에 자기가 어디로 가야 이게 힘이 빠지지 않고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클라이밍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클라이밍 이제 수업 시간에는 이제 자기가 어디 카메라를 세워서 이제 본인을 찍을 수도 있지만 서로 이렇게 같이 수업 듣는 사람들끼리 서로의 모습을 이제 클라이밍 하는 모습을 찍어주면서 이제 본인의 모습을, 아, 자기가 이게 클라이밍 할 때 이런 자세로 해서 좀 이 부분에서 힘이 많이 들었구나, 아니면 이런 동작으로 해봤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다른 동작으로 한번 해봐야겠구나 라는 식의 본인의 모습을 참고해서 앞으로 더 발전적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하는 수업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고 본인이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게 다 찍고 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아, 이 지점에서는 이런 자세 때문에 이렇게 힘이 많이 빠진다 라든가, 아니면 이 지점에서는 이렇게 접근해서 좋았다 라든가, 이렇게 나중에 이제 좋은 피드백을 많이 해 주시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틈만 나면 클라이밍을 위해서 이렇게 풀업 동작을 하면서 이제 근력을 키워주고 또 이제 앞으로 클라이밍을 잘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자주 자주 가가지고 더 이렇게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수업을 들은 지 이제 한 달 반쯤 지나면 이제 볼더링이라는 장르를 이제 다른 장소에서 알려주는데, 이 볼더링은 암벽 등반의 한 장르로 로프 없이 바위 덩어리를 오르는 행위고, 안전을 위해서 크래쉬 패드를 바닥에 깔아놓고 하는 것이 보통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센터에 가서는 이렇게 색깔별로 이제 문제가 설계되어 있고, 이 중력을 거스르는 문제를 풀어서 성공하면 엄청난 이제 성취감을 이룰 수 있어서, 이 성취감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이제 자랑하고 싶어서 또 이렇게 열심히 카메라 세팅하고 저의 모습을 담아 보았습니다.
요 문제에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쉬운 거는 이제 금방금방 도달해서 잘 끝내는데, 이 어려운 문제는 이제 한 방에 이제 잘 문제의 성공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번 도전하고 실패하고 또 도전하고 실패하고, 이거를 또 어떻게 해야 이제 깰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하고 하고 또 다음날 이제 힘이 좀 비축이 됐을 때 다시 해보고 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 나가니까 어려운 문제일수록 더 이제 저에게 이제 성취감을 더 많이 이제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거꾸로 올라갈 때 팔 힘만 많이 들은 것 같지만 막상 해보면은 팔 힘도 팔 힘인데 저기 허벅지 뒤쪽 근육도 엄청 많이 이렇게 들어가서 버티려고 하는 힘을 허벅지 근육을 이용해서 많이 쓰는 거를 이제 이때서야 이제 느낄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클라이밍이 이제 팔의 운동이 아니라 이제 다리 운동이라는 거를 이럴 때 한 번 더 이제 실감을 하게 됩니다. 가장 최근에 했던 문제가 이제 저에게 이제 제일 어렵게 다가왔는데, 이 문제를 또 푸니까 아주 큰 성취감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보면서 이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저 벽 사이드에 있는 이제 홀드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잡는 것만 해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만 막상 해보면은 그 지점은 그냥 쉬운 문제였고 그 뒤에 이제 벽면을 계속 타고 오는 게 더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클라이밍의 소개를 마쳤고 다음에 더 멋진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